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니어들에게 챗지피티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시니어들은 챗지피티를 통해 더욱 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을 하지 않아도 챗지피티가 대신 답변을 해주기 때문에 불편함을 덜 수 있습니다. 둘째, 챗지피티는 시니어들의 일상생활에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약 복용 시간을 알려주거나 날씨 정보를 알려주는 등의 기능이 있어서 편리합니다. 셋째, 챗지피티는 시니어들의 소통 수단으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대화에서도 챗지피티를 활용하면 더욱 원활한 소통이 가능합니다. 넷째, 챗지피티는 시니어들의 인지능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챗지피티를 통해 새로운 정보를 습득하고 다양한 주제에 대해 대화를 나누면서 더욱 능동적인 노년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챗지피티는 시니어들의 안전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긴급 상황에서 챗지피티를 통해 신속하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들에게 챗지피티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Happy senior life.